그날 집에 돌아가면서 정말 우울했어요. 어, 순서를 알아야 자신이 생기죠. 다른 분들은 한번 쓱 보고 외우는 것 같고.
왜 이렇게 나는 순서를 못 외우지?
안녕하세요. 아마도 수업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다른 사람 하는 거 그냥 보고 따라해야겠다. 왜 이렇게 나는 순서를 못 외우지? 아니, 학교는 어떻게 나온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좀 많으신 분이라면 도움 될 수 있어요. 순서 한 번만 보여주시는 선생님들 많으시잖아요. 뭔가 다들 이미 외운 것 같은데 내가 말을 하면 수업에 delay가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 때문에 좀 말을 못한 경우가 저는 많았었는데요. 다른 분들은 한번 쓱 보고 외우는 것 같고 그래서 나는 언제 저렇게 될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한 적 있으실 거예요. 저는 정말 그런 적이 많은데요. 애초에 제가 집중력도 낮은 편이고 무언가 외우는 걸 정말 못하는 편이라서 그럼에도 뒤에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조금 하시면 어느 순간 갑자기 순서 외우는 게 쉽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발레 음악 듣기. 저는 발레 음악을 자주 듣는 편이에요. 사실 외우기 위해 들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냥 발레 음악에 잔잔하거나 아니면 통통 튀는 느낌이 좋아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발레 음악을 듣다 보니까 점점 음악의 박자라던가 흐름에 익숙해지면서 순서를 외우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들으면 저절로 이전에 배웠던 순서들이 떠오를 때가 있는데요. 그렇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서 이후에 비슷한 동작이 나오면 쉽게 외워졌던 것 같아요. 발레 음악은 결국 순서에 따라서 박자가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피아니스트 선생님들, 작곡가의 취향에 따라서 분위기가 바뀌는 매력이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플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두 번째, 방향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른쪽, 왼쪽을 기억하기보다는 안쪽, 바깥쪽, 디디는 발, 짚는 다리, 앞쪽 다리 이런 걸 기준으로 생각하면 조금은 더 쉽게 외울 수 있더라고요. 특히 양쪽 다리를 많이 쓰는 경우에는 방향이 많이 헷갈리는데요. 바에서 할 때는 안, 이쪽이 바라고 생각한다면 이쪽 바깥쪽 다리라고 생각을 하고 안쪽 다리라고 생각을 하는 게 쉽고요. 짚는 다리, 앞쪽 다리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그 뒤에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 보면 더 헷갈려요. 제가 외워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돌거나 하는 순간 바로 다음 동작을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외워서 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저도 이렇지 못할 때가 많기는 해요. 거울 속과 실제를 번갈아 보면 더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거울 속에를 보고 외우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거울 속에 있는 모습이 선생님의 앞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선생님의 뒷모습밖에 보질 못한단 말이에요. 그 거울 속에 있는 선생님 모습을 보고 배우시는 걸 더 추천을 해요. 선생님에게 익숙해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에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생님들마다의 스타일이 굉장히 다릅니다. 기초적인 것에 몰두하시거나 아니면 동작을 반복해서 근육을 키워주시거나 예술적인 느낌을 살리시거나 빠른 템포를 선호하시거나, 그런데 보통 선생님들마다 선호하시는 동작이나 순서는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다른 순서를 하더라도 그 안의 구성은 비슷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선생님에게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진다면 어느 정도 외우는 것도 점차 쉬워질 거예요. 그럼에도 <laughs> 매번 순서를 확 다르게 만드는 분은 정말 한두 분 본 것 같아요. 이런 선생님들한테는 배웠을 때 여러 번 들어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적응이 안 돼서 힘들었지만 잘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적응이 안 돼서 너무 좋았다, 새로운 것들을 해볼 수 있어서 더 좋았다 라는 이야기도 있기는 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가 안 해본 동작이 나오면 긴장해서 못하고 특히 외우지 못했을 때 자신이 없으니까 동작도 작아지는 것 같아요. 자신 없는 건 어떻게 하시는지 가까이 오셔서 자신 있게를 외치고 가시는데 순서를 알아야 자신이 생기죠. 제가 자신 없이 하니까 끝나고 나서 잘하고 있다라고 격려도 해주셨지만 그날 집에 돌아가면서 정말 우울했어요. 한 달에 순서 한 번 바꾸는 학원도 많이 있을 텐데요. 그런 학원에서 하다가 매일 바꾸는 곳으로 갔을 때는 나는 진짜 바보인가? 하는 생각에 빠질 수도 있어요. 순서를 매번 바꾸면서 해야 실력이 늘 수 있다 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입문, 초보인 분들은 비슷하거나 같은 순서로 하는 것이 기초적인 동작을 학습하는 데 효과가 더 클 것 같아요. 여전히 익숙하지 않은 순서, 동작 나오면 음악 시작하자마자부터 긴장해서 틀려버리고 방향도 정말 많이 틀립니다. 그런데 우리 전공생이 아니잖아요. 당연한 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 포함. 특히 취미발레의 경우에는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니 못하는 과정도 웃음으로 승화시켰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학원 선택하는 기준에 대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